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여러분, 복음은요, 심판에서 시작해요. 너는 심판 아래 있다는 것, 이것을 분명히 전제로 하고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심판 앞에 놓여 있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우리는 그 심판을 벗어나려고 영적으로 몸부림치겠죠. 그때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선행? 아니면 끊임없는 제사? 그 무엇으로도 심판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왜요? 죄는 죄이기 때문이죠. 결국 인간은 자신의 죄로 말미암아 그 심판에서 그 누구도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게 운명이에요, 운명. 그런데 하나님께서 마지막 날에 심판하신데 그 심판의 대행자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예수님 우리가 구원자라고 알고 있죠. 그러나 실제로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기 전에 어떤 분이세요? 심판자이셨어요. 심판자. 심판할 우리를 앞에 놓고 차마 심판할 수 없어서 자기 하늘에 내려오신 거예요. 내려오셔서 인간의 똑같은 모양으로 오셔서 인간들의 모든 죄를 자기가 다 품고 모든 죄를 자기가 들머지고 내가 벌받을게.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거예요. 이 희생과 사랑을 너가 믿기만 하면, 믿기만 하면 이제 나는 너의 심판자가 아니라 너의 구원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복음이에요. 그런데 그 복음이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지 못했다면 아직 나의 복음이 아닌 거예요. 내가 들어서 알고 있는 복음이죠. 나의 복음은 내가 그 복음을 듣고 감격하고 그것 때문에 변화되어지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그 복음이 나의 복음이라는 것이죠. 그 복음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역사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이 여러분의 복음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변화되어지고 여러분의 생각이 변화되어지고 여러분의 삶이 변화되어지고 여러분의 가정이 변화되어지고 나의 복음, 나의 복음, 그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